환자와 환자 가족이 헌혈자를 직접 구하는 지정헌혈, 문제점과 개선 방안은 무엇인가 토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 국회 그리고 환자 단체까지 모인 이 자리에서 이 지정 헌혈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문제점을 좀 파악하고.
오늘 토론회 통해서 저처럼 이 문제를 잘 몰랐던 분들 좀 잘 알게 되고 또 개선책을 찾는 그런 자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환자와 환자 가족이 직접 헌혈자를 구해야 하는 지정헌혈 문제점과 개선 방안은 무엇인가입니다. 책임을 전가하는 자리가 아니고 저희가 함께 지혜를 모아서 어떻게 하면 이 지정헌혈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저희가 합심해서 해결책을 찾는 그런 굉장히 생산적인 토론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시간이 되고 조건이 맞으면은 지정 헌혈을 해줄 수 있냐고 부탁하는 것도 참 힘들었고 그때 이제 참 많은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 그렇게 부탁을 했어도 수혈 스케줄이 밀렸을 때 그 어떤 뇌출혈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그런 불안감과 이제 어떠한 내 몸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그런 불안감은 정말 다시는 생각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지난 2021년 10월부터 적십자사 혈액원 내에 있는 헌혈의 집 같은 경우에 주말이나 공휴일 운영 시간을 저녁 8시까지 해서 저녁 6시까지로 변경을 했습니다. 시간적인 부분을 좀 충분하게 주어질 수 있도록 수도권 같은 경우는 혈소판 헌혈이 가능한 헌혈의 집이라던가 헌혈 카페가 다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포항의 헌혈센터 같은 경우에는 혈소판 헌혈이 불가능합니다.
2007년도부터는 지정헌혈이 거의 없었었습니다. 그러다가 2015년부터 다시 지정헌혈이 다시 나오게 됐고, 요 14만 2,345명이 한번 헌혈하면 지정헌혈을 하지 않아도 되겠냐 해서 이렇게 헌혈 캠페인도 진행하고 있고요. 헌혈 예약사항을 실시간으로 전체 다 확인할 수 있도록 헌혈 외출제는 2시간 미만으로 한 1시간, 2시간 좀 빨리 퇴근을 하면 평일 헌혈의 집 헌혈 운영시간 1시간 연장하는 그 토요일 공휴일은 오후 8시까지 헌혈할 수 있는, 그리고 채혈 장비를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없는 곳은 신규로 설치하고 이제 오늘의 혈액 보유량에 지정 헌혈 의뢰 건수도 넣어달라고 해서 요구를 좀 하고 있는데, 특히 초등학교부터 시작해서 우리 유치원 때부터 헌혈교육 이야기했지만 그 몇만 명이 매년 혈액을 구하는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줄 수 있는 그 나비 효과 같은 토론회가 될 수 있을 거라는 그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환자 쪽에 그런 그 애씀이 아니라 이런 우리가 이런 일에 이제 하고 있는 그런 그 전문가나 그런 전문 단체 그런 쪽에서 어떻게 그런 환자분들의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시스템적인 거를 좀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산이 됐든 인력이 됐든 운영이 됐든 전반에 대해서 좀 더 약간은 여유롭게 가져가야 되는데 저희 국내 혈액 사업을 하는 쪽에 있어서는 너무나도 타이트하게 운영이 될 수밖에끔 지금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지정 헌혈에 수반되는 리스크, 그 위험성입니다. 크게 봐서 네 가지의 위험성이 있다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첫째는 예상하신 대로 수혈 관련 감염입니다. 오늘날은 NAT 등 그 수혈 관련 감염병 등에 대해서 굉장히 정밀한 그런 선별 검사가 실시가 되고 있어서 많이 좋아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 헌혈자에 비해서 지정 헌혈자에서 감염 질환 양성률은 미국 통계로 보면 2배 내지 7배, 전체적으로는 약 4.9배 정도 높다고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헌혈자가 있는 곳에 혈액원이 찾아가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개선을 하면 사실 헌혈자의 편의는 훨씬 더 증가될 수 있을 거다.
지정 헌혈을 환자에게 하는 것이 아닌 사회헌을 이용하여 병원에 헌혈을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그 인구 대비 확진자 수가 세계에서 가장 많다는 기사를 어제 보셨을지 모르겠는데요. 그 말은 거꾸로 말하면 인구 대비 헌혈 불가 인구가 지금 우리나라가 세계 제일 많다는 뜻입니다. 그 정밀화된 그 표적 그 인구 집단, 그 백혈병 환우, 특히 지정헌혈이 절실한 그 환우들에게 그 이제 그 중요한 대책이 마련될 수 있는 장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정적인 혈액 수급 관리를 위해서는 저희가 헌혈 저변을 좀 확대해야 되고 또 그런 저변 확대를 위해서 교육이라든가 인프라나 예산 말씀 주신 이런 부분들이 다 같이 합쳐서 이 부분들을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의료기관에서의 지정 헌혈이라는 이런 제도가 운영이 되고 있는데 제도 자체에 대한 관리 체계에 대한 개선도 분명히 좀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환자들한테 이런 부담이 계속 가중되게 하기보단 이 부분을 최소화하고 대한적 십자사를 통해서 지정 헌혈의 개선 방안에 대한 좀 연구 용역을 좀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신 내용들은 최대한 저희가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정 헌혈 문제와 더불어서 헌혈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는 일에도 정부의 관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환자나 그런 가족들이 투병 사실을 주변에 알리면서 지정 헌혈을 부탁하는 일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고요. 지금도 많은 환자와 가족들이 눈물을 삼켜가면서 지정 헌혈을 구하고 있습니다. 너는 살아야 되니까 네가 직접 피를 구해라 하는 건 좀 잔인합니다.
혈액 수치를 이제 보고서 내일 수혈을 받아야 되는데 확실하게 아, 내일 혈액 수급 될 거니까 이제 지정헌혈 받을 수 있어요, 수혈 받을 수 있어요라는 확답을 주면은 환자들은 지정 헌혈을 구할 필요가 없거든요.
이 지정헌혈 문제를 해소할 수 있는 다양한 의견들을 이제 좀 몇 가지 제안했는데 예산이 들어가고 제도적인 것들은 거의 사실은 잠깐 언급만 하시고 거의 이야기를 안 해주셔서 걱정되는 게 뭐냐면 우리들이 지금 겪었던 거를 자꾸 비용으로 자꾸 개선하지 말라고 자꾸 이야기하더라고요. 또 그냥 토론만 하고 안 될까 싶은 우려가 사실은 있긴 있거든, 있고.
사람의 목숨이 달려있는 문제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행정적인 절차 또는 노력하고 있다, 이거는 답변이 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은 환자의 입장에서 어떻게 변화해야 되는지를 좀 같이 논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법적인 제도가 좀 필요한 것 같고요. 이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저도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